안녕하세요. 어느덧 일월 중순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새해의 첫 다짐, 설레임은 아직 갖고 있으시죠? 저도 그 마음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 기분 좋은 상상을 해봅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언젠가는 나를 좋은 곳으로 데려다 줄 거라 믿으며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Ace Wands, Death, 전차입니다. 에이스는 일 번 시작입니다. Wands, 나무는 내가 하고 싶었던, 바래왔던 일, 열정을 샘솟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십사 년 일월과 잘 어울리는 카드네요. 데스, 그림과 낱말이 주는 섬뜩함이 있지만 끝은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합니다. 힘들고 어려웠던 상황이 끝나고 전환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전차, 멋지고 청룡 같은 기상의 전사가 옆도 보지 않고 앞으로만 돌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목표를 세웠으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우선은 달려나가야겠죠? 금전운, 그동안 어렵고 힘들었던 환경에서 빠져나와 새로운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내가 좋아하고 열정을 갖고 할 수 있는 일을 찾았습니다. 한없이 설레이고 뭐든지 다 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행착오도 있겠지만 지금은 나의 인생 최대 전환점입니다. 뒤돌아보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 보겠습니다. 연애운, 지난 연애의 상처로 인해 누군가를 만나기 어려웠습니다. 혼자인 게 편한 것 같고 관계를 시작하는 것이 두렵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그 사람, 자꾸 신경이 쓰이고 내가 신경 쓰지 않으려고 해도 눈앞에 아른거립니다. 이 사람과의 관계를 시작해도 될까요? 내가 용기 내어 손을 잡아도 될까요? 이번에는 나의 마음이, 머리가 움직이라고 신호를 보내는 것 같습니다. 소울 메시지. 요구하세요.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요구하세요. 나는 그럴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전과는 다른 삶의 시작을 위해 정확하게 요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소울톡 애쉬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